거리가 먼 뭐 흐름과는 좀 아트록스라든지 뭐 이런 것도 꺼내 들어요.
네.
그래도 그라가스를 뽑아주면서 이니시와 아?
그라가스.
아, 나왔어요.
아! 탑 잔나!
이것이 든든이다. 아, 든든이 마치 우리의 반응을 보고 있는 듯이 활짝 웃는데요.
아! 챌린저스 리그의 과학자라고 해야 될까요? 실험가라고 해야 될까요? 든든.
아, 근데 실비가 이걸 보고 아랫입술을 깨물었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아!
이게 팀원들 입장에서는 일단 top이 배제되고 게임을 하는 식으로 게임이 흘러갈 거예요. top 잔나는 삼 레벨을 top에서 찍은 이후에 무조건 정글 bottom 게임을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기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
시작과 동시에
어, 이건 전멸.
아니 아니 아니
와,
아이고!
아니 이거 벌써 아니 죽었어요.
아이고, 전면 빠지고 전면 버블!
아!
어,
탑잔나의 초반 빙결 변수가 여기서부터?
어, top 강타 잔나거든요.
예, 탑잔나는 빙결 들고 강타 들면서 위쪽 캠프를 정글이 스타트하게 만들어줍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bottom 쪽으로 스노우볼을 굴리게 만드는 게 기본 메커니즘이에요.
그렇죠.
와, 설비
이걸 잔나가,
어,
지금까지만 봤을 땐 든든 피오지.
와,
<laughs>
어,
대박.
와우.
top, 어, 체력
많이 맞죠? 예.
죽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
저거 이거
아슬아슬했죠?
예.
전멸.
이거 많이 말렸는데요. 자, bottom 쪽으로 좀 과감하게 신짜가 빠른 ganking 왔죠.
자, 이거 한번 노려주는데요.
근데 버칼도 삼 렙 이건 진짜
버칼두
띄워주고
필수.
버칼두 삼 레벨 공식인데 아!
이거 한 방이 부족하! bottom에서 또다시 추가 킬이 나옵니다.
공식을 안 지키면 죽어야죠. 너무 공격적으로 했습니다 방금.
맞습니다. 어, 근데 든든 일 레벨인데 어, 일 레벨인데 그냥 가나요? 신발 사고? 다니기에는 아직 조금 아쉽거든요?
이제 이 렙 찍혔죠. 어, 근데 이게 실비 죽으면 최악인.
어우, 어, 어우.
실비가 끊기면서 페이지를
잘 나와서 어우,
어, 회오리.
띄우면서 아, 딜이 살짝 부족했어요.
아, 이거예요. 근데 이게 킬이 아,
음, 깜짝pick이 깜짝pick으로서의 역할을 못할 때는 밴 픽이 이제 말렸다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네.
그나마 이제 잔나를 뽑았을 때 강타를 또 두 명이서 들게 되니까 bottom 쪽 주도권 잡은 상태로 오브젝트를 빠르게 굴려준다라는 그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수행을 해내고 있기는 한데
네.
네.
아, 이거
농심이 보여줘야 되는 플레이는 뭐냐면은 백스가 지금 내려와서 bottom 쪽에 와 있어야 돼요.
네.
이걸 다이브를 해야 되는데 갈리오랑 진이 지금 사 대 삼으로는 버틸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농심 입장에서는 잔나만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못하고 있는데 top에서 지금 웨이브는 계속 녹아 불타고 있고요.
그렇죠. 녹아버리고 있고.
아니 아니 스킬 세 개를 찍어야 돼서 삼 레벨이 가장 중요했는데 아직도 육 분인데!
타워는 지금 다 채굴하고 있고요.
에, 육 분인데 그러니까 백스가 bottom에서 들어가는 거죠.
우와, 점멸로 들어와서 피에스타!
그나마
불안, 예, 불안, <laughs> 불행 중 다행.
음, 그나마 숨 쉴 수 있는. 아 근데 이거 아직 아직까지는
와,
예.
애매해요.
투자값이 애매하게 지금 하고 있고 그 와중에 그레이브 혼자 다른 게임하고 있죠.
그렇죠. 예. 그레이브즈 지금 행복롤입니다. 제가 볼 때 충전형 물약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묶어주면서 또다시 로스파를
어 그리고 이거
어, 로스파.
노려주고, 아, 이거 득점이 있는데요?
어? 탈진을 왜 안 썼죠, 로스파?
약간의 딜 계산의 실수가.
일반적인 게임이랑은 좀 얘기가 다른 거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솔랭이었다면 님들 사리면 됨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에 팀합을 맞춰주면 든든 선수도 결국에 삼 레벨을 맞췄잖아요.
예. <laughs> 아, 아군에게 버프를 주었을 때 그 가성비가 되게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에 백스 보고 풀어라는 챔피언이에요.
오 그래도 방금 오
어, 근데 백스 진입 좋았고요.
묶어놓고
어?
그림자 파동 맞췄고 이러면 이어지는 백세 활약.
젠, 젠지가 싸움각이 많이 안 좋은데요?
든든은 뒤로 빠진 상태고
탈진
어
로스파까지 붙어지나요?
써서 좋고, 예.
스파가 위험하지 않나요?
자, 일단 상대 선수 하나를 끊고서 이 교전을 마무리합니다.
생각 근데 확실한 건 용은 무조건 챙겨줘야 됩니다.
예.
그 강타 싸움의 이점도 있고 bottom 쪽에 턴을 계속 써주면서 top을 포기한 상태로 bottom을 밀어준 거잖아요.
어이, 투강타인데요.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순간이동 포기하고 어?
음.
빨간 팀이
지금
야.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저것 다 포기하고서 지금 갖고 있는 투강타인데 오브젝트 뺏기면 안 되죠.
예. 방금도 지금 슈퍼 플레이 한 거예요.
네.
드래곤의 강타 써주면서 빨리 먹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러면서 바... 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쉽다.
지금 제스가 가는 곳이 다
아니 그러면
예.
길이거든요. 그냥 가면 고속도로 다 뚫려요.
네. 이 차 타워, top 이 차 타워를 내주는 모습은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bottom 이 차 내주는 건 좀 생소합니다.
어, 이거 억제기 타워도 지금 체력 제법 가깝죠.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사이드 플레이가 이어졌을 때 젠지 입장에서는 저 많이 뚫려놓은 사이드 타워를 공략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top 잔나의 장점 중에 하나가 드래곤을 좀 잘 챙기잖아요.
어 그렇죠.
드래곤 싸울 때 소환되게 돼요. 강제로.
네.
지금 한타 상황에서 그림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근데 이거 미드 일 차 타워 또 얻고 나면 이것도 시너지가 또 좀 있으니까.
네.
농심 입장에서 이 판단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이제 삼룡을 챙겨야 되는 타이밍에 미드 전령 풀면서 상대방이 안 올 수 없게 만들고 미드 일 차 깨면서 우리가 용 쪽에 자리를 먼저 잡는다.
네. 오! 네. 어!
어!
지금!
오! 이거 그리고 그림자 파동 아직 안 돌았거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자갈이에요. 자갈 생각해야 됩니다.
어!
아직 못 찍은 상태고
이거 용은 먹어야 돼요. 용은 먹어야 돼요. 용은 먹었고.
들어가면서 갈리오 씨씨 연계되고, 와!
농심이 먹은 상태.
저격 성공했어요.
와!
코르키 연계까지.
아직 어 그래도 그림자
어,
젠, 젠지 진짜 잘 싸우고 있거든요.
파동을 피하긴 했는데 피에스타 너무
사 레벨 잔나는 순식간에 녹을 거.
우와!
위험하고
젠지!
압승 한타 압승을 거두는 젠지 스포츠.
폭탄 배송 타이밍에 이번 한타 완벽하게 무너뜨리면 바론까지 이어지잖아요.
예.
농심이 쌓아올린 정말 공들여서 쌓아
음, 예, 예.
그렇죠.
올렸는데 진짜 그냥 한 방에 모든 게 무너질 수 있어요.
저, 아, 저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아이템 상황을 보니까 그분은 최전성기고 바이탈은 인피가 안 나왔거든요.
왜?
네.
오!
아, 이러면은 농심
poking!
아파요.
자,
생각해야죠.
어?
우리 투강타니까 먹을 거야 말 거야.
아니 아니 어!
먹을 거야 말
아,
그리고
거야.
근데
커튼콜!
위너 이니시 초대박 인가요?
퍼센트 나 믿고 있으라
대박!
근데 바이탈이 안 죽어요.
그랬지.
바이탈.
바이탈.
바이탈이
오!
오!
버팁니다만은 와 바이탈!
오, 근데 바이탈.
오 바이탈!
어
나만
오, 백스!
붙어주면서
되지라고!
그림자 파동 대박!
농심이에요!
오!
농심이에요!
농심이!
제스타!
와, 이거 제스타 잡으면
제스트의 현상금!
와!
와!
농심!
이 현상금을 백스가 챙겨줬고
이거 용까지 이어가면서 사용 다 챙길 수 있나요? 약간 위험해 보여.
오!
오!
어, 지금도 정말 섬세한 컨트롤이었죠.
예, 힐 쓰면서 이속 증가로 피했죠. 그래서 농심이 만들어냈는데요.
사용을 챙겼어요.
<laughs> 예, 그레이브즈가 사이드 돌고 있는데,
와, 이걸 만드네요. 그리고 어. 이거 지금 bottom wave 밀어넣으면 삼 차 내각 타워 깰 수 있거든요.
예,
근데 깨고 합류했을 때
그래서 또 어떻게 할 거죠?
이거 넷이 두드리고 앞에서 보초를 서는데
일단, 일단 줄 생각이에요.
어, 이, 어, 일단 주고 집 한 번에서 끝내?
이거 만약에 스틸할 수 있으면
어?
아, 예.
끝낼 수 있으면 젠지 스틸할 수 있으면 끝낼 수 있어요.
이거 스틸각을 한번, 아니 이거 위너가 위너가
위너의
근데 스...
제어와드 있어서 보여.
위치, 위너의 위치!
아!
아 일단
커튼을 열고
일단 어 이거 위너 위너가
늦은 합류.
싸울 기세, 싸울 기세!
어
이거 잔나 계절풍으로 한번 피 채워주고. 오?
바론 다시 체력
이거 근데 안 치는 게 낫겠는데요. 이거 위너가 각을 계속 보고 있어서
어, 어 어, 일단 일단 망했죠.
예, 아 근데 저는 제스트가 오, 오는 게 맞나 싶은 게 그냥 계속 밀면서 강타 싸움 유도했으면 제가 볼 때 뺏었으면 무조건 끝나거든요.
사실 제스트와 위너가 영화 한 편 찍을 수 있었잖아요.
예,
나랑 일 하나 하자 하고 바로 스틸하는 순간 그냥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backdoor로 끝내는
어, 근데 그 사이에 지금 바론을 먹지도 못했는데 침 흘리는 사이에 타워가 지금 너무 날라갔어요.
예. 근데 젠지 입장에서 골드를 보냈, 벌었으니까 우리 이득이야.
그쵸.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서로 생각을 좀 살펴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bottom에 지금 억제기도 밀어놓은 상황에서 상대가 바론 치고 있는 거 보고 있고.
억제기 웨이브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바로 버스트해서 잡고 살아가자거든요.
와, 이거 되나요?
근데 이거 커튼콜 쿨이 없는 걸 살려서 이거 근데 뺏기면 안
어어어어
먹었어요.
돼요.
먹긴 먹었고 먹은 상태에서
어, 먹었어요. 저
어?
대려
어?
이니시를, 어,
걸어요.
어?
이니시를 오히려 먼저
아!
근데 그림자 파동 또 맞췄어요.
걸었어요.
살아가자가 아니고 역으로 걸어서 제스트가 살았어요.
제스트가.
이거 근데 퀴드도 옆에서 poking, 아래쪽에 페이즈도.
근데 이게 옆에서 자르반이 봐주고 있어서 바이탈이 딜하기 좀 어렵죠?
그렇죠. 와 근데 그림자 파동 또 맞췄어요.
피에스타
와.
아니 피에스타 백스 궁극기 몇 번 맞추나요?
붙어주고. 와, 대박이고 이건 또다시 농심이 살아나는 그림인데요.
네.
벌써 장로가 나오기 직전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젠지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사이드에서 우리가 재미를 보는 건 정말 맞았지만 장로용도 주면서 우리가 사이드를 돌 수 있어? 못 돌거든요.
맞습니다.
한타를 하자니 한타 계속 졌거든요. 우리 어쩌지?
근데 또 골드는 젠지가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
아직도.
그러면 피에스타가 와 오늘
와 근데 아니 피에스타가 아니
와!
피에스타 그냥 미쳤어요.
아니 피에스타
피에스타 완전 피에스타의 피에스타예요.
아니
백스가 진짜 이 망한 경기를 다 살려내고
아니
네.
있고
설날에 백스만 했나요? 아니 그
<laughs>
미드 억제기
궁극기를 맞추는 게
네.
다 맞춰요.
아니 이렇게 맞출 거면 백스 다 하죠.
그냥 이 게임 무난하게 졌으면 든든히 범인이에요. 근데 피에스타가 막아주고 있잖아요.
어, 이게 잔나 때문에 이게 맞나 싶은.
예.
바이탈 수저 들었어요.
예.
초시계까지 들고 있기 때문에.
어, 잔나 poking. 예, 유효타 적중.
와.
No deal.
안 아프지만
그리고 들어오면 계절풍.
예. 예.
기분들 기분들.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르반이 들어오는 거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역할로서 잔나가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맞습니다.
궁으로 한번 밀쳐내면은 그때 끝이거든요.
오우. 이거 결국에 장로 쪽에 먼저 자리를 잡는다고 했을 때 버스트 각 주면 절대 안 돼요.
그렇죠.
아펠리오스에다가 강타가 두 개라서 그림자 파동 또 맞추고!
근데 피에스타 들어가면서 와!
또 맞춰요, 또 맞춰요.
와! 아니 피에스타!
점멸 연계 피에스타!
아니
근데 여기서 바이탈이 싸울 수 있는지를 봐야겠죠?
그렇죠. 커튼콜은 열렸는데 바이탈 마무리를
바이탈 근데 이거
바이탈
오!
죽었는데요?
잡혔고, 어 이러면 얘기가
어?
페이즈 보여주나요?
어 아!
와!
짜파게티 먹는 사람 죽었어요
아!
아니!
지금!
자!
비벼놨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예!
아니 물을 버리랬더니 건더기 스프 살리려다가 지금 면을 쏟았어요.
그렇죠!
면을.
아!
아, 빨리 먹으려다가 지금!
비볐는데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피에스타마저 이거 죽는다면은?
큰일 났어요.
아 근데 이거 아 이게 근데 아니 아니 챙,
이거 지금 장로 먹거든요. 젠지가 장로 먹어요.
예.
챙길 거 다 챙겼는데 장로 주면 밥상 차려서 준 거예요
아.
그동안 실컷 다
젠지한테.
야, 해.
했는데 지금 사용 세팅을 내가 다 했는데 장로는 젠지가 먹어요.
어,
맞습니다. 와, 제일 맛있는 거 먹어버렸고요. 그래서
와 사찬 깔아놓고 메인 딱 나왔는데
네, 이런 그렇습니다.
안 끝났어요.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안 끝났고요.
그렇죠.
장로 버프를 가지고 있을 때 치명상을 입은 건 아니에요. 바로는 저도 장로 버프가 끝나는 걸 기다리는 게 우선일 것 같거든요.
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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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욕심 내나요?
진짜 이거 이거 한번 이거
이거 뭐 한번 봐요?
어, 욕심 내나요?
과감히 보나요?
한번 스킬 각을
아니, 아니죠.
안 되죠.
예.
와 그 와중에 침착하게 딜 중지까지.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젠지는 자, 장로에 이어서 바론까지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커튼콜을 먼저 열어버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상대 위치 확인할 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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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미드 억제 타워까지, 본진 타워까지 깨진 상황.
이거 폭탄 배송도 들고 있어요.
예, 폭탄 배송 들고 있는 게 진짜 큰 것 같아요.
폭탄 배송?
오, 퀴드.
이거 퀴드 전멸 돌 실쿨이거든요.
그죠?
예.
돌고 나면 그냥 앞발키리 해주고 뒤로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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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코르키 아래로 보냈으니까
한번
어!
한타
아 근데 이거 들어가면
묶어보는데
공격 개시!
그림자 파동!
피사 띄우고
이 갈리오한테 들어가면 피에스타!
에, 에, 저거, 저거 싸우기는 와!
제스 보고 물렸어요.
이거!
바이탈이 여기서 돌풍으로
물렸어요.
그래도 그래도
이니시를 계절풍
승부수
바이탈!
펼쳐주면서 있고요.
위너컷.
그래도 이거 지금
농심이 이기는 그림인데요?
농심이 농심이 좋은 싸움을
농심이
예, 예,
보여주면서
마지막에 밀고
예.
쫓아가죠.
들어가서
쫓아가요.
농심, 농심,
페이지도 빠졌고
로스파까지.
농심!
농심 농심
아, 농심!
아!
농심 레드포스의 화끈한 한타, 미친 한타가 여기서 터져요.
농심!
킬스코어는 십육 대 십일 대 글로벌 골드가 밀리지만 한타를 이겼기 때문에 미드 가야죠.
예! 어, 이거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걸 이거 페이지가 근데 뒤에서 기습 라인 자르러 라인 자르러
페이지가 시간 끌려고!
라인 끝내고 못하게 하고 라인 끝내고 못하게
라인 자르러
라인,
하고
전멸 쓰면서 피에스타 페이지 일 대일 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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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아, 아, 그런데.
자, 승리 수신 잔나가 와서 전멸로 띄우고
그렇지. 와! 잔나! 이거
잔나가 여기서 한 건을 해줍니다.
잔나가 마지막에 다 했어요.
에이스!
잔나
자, 잔나!
잔나 좋아요. 잔나 좋아요.
에,
와 든든한데요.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제제. <laughs>
농심 레드포스의 충격적인 전술은 더욱더 놀라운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이곳이 챌린저스 리그입니다.
와, 네.
와, 대단하네요.
잔나, 잔나
게임을 이겼는데 그래프를 압살당한 팀이 있다?
이런 게임이 있다?
와.
그렇습니다.
잔나의 딜량 천사백팔십인데 실전 압축에 압축에 압축을 한 딜링.
아,
<laughs>
아,
퍼블을 만든 게 바로 잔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레이브즈가 살아 있었으면 어
맞습니다.
네.
이거 뭐 넥서스 앞에서 막을 수도 있잖아요.
어, 예.
그 그레이브를 잡 그레이브즈를 잡아내는.